네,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또다시 무도한 정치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정말 깜도 되지 않는 내용으로 전직 대통령을 뇌물죄로 소환한다는 통보를 했다고 합니다. 본인의 눈에 있는 기둥은 보이지 않고 남의 눈에 있는 티끌만 찾고 있는 거 아닌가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사위의 월급이 뇌물이라면 정말 심우정 검찰총장님 따님 문제는 그러면 어떻게 보시는지 참 국민들이 묻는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 정치검찰이 아무리 타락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정말 나라가 내란으로 온 국민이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 이 시점에서 또다시 이렇게 정치검찰의 본색을 드러내고 있는 대한민국 오늘 현실이 정말 개탄스럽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신 분들 소개를 해드리고 전 정부 정치탄압대책위원회 기자회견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신 분들 소개해 올립니다. 먼저 전 정부 정치탄압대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계신 김영진 의원님 오셨습니다. 법사위 간사이신 박범계 의원님 오셨습니다. 황희 의원님 오셨습니다. 한병도 의원님 오셨습니다. 이건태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지혜 의원님 오셨습니다. 윤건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권칠승 의원님 오셨습니다. 홍기원 의원님 오셨습니다. 박경미 대변인 오셨습니다. 이기현 의원님 오셨습니다. 김기표 의원님 오셨습니다. 손금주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염태영 의원님 오셨습니다. 예, 계시죠. 자, 그러면 김영진 위원장님께서 모두 말씀하시면서 성명서 낭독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도한 검찰이 지난해 하반기부터 문재인 전 대통령과 그 가족에 대한 무도한 수사를 통해서 진행했던 부분들이 종료된 줄 알았는데 다시 그 죽은 칼을 빼어들어 다시 칼춤을 추고 있습니다. 검찰이 내란 우두머리, 내란수괴 윤석열 석방에 대해서 항고도 하지 아니하고 풀어주고, 바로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에 대해서는 어떤 칼날도 들이대지 않으면서 정치 탄압의 한 중심에 있는 검찰이 문재인 대통령, 이재명 대표 그를 통해서 내란수괴 윤석열 정권의 연장을 지금 꾀하고 도모하지 않는가라는 우려들을 많은 국민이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이 그렇게 어리숙하거나 대한민국 국민들의 생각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전 정부 정치탄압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이 기자회견을 읽고 밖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민주주의를 병들게 한 정치검찰, 내란수괴 윤석열과 함께 종말을 맞이할 것입니다. 검찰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수사로 파면 위기의 내란수괴 윤석열을 구하고 검찰 쿠데타를 완성하려는 추악한 욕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에 대한 국민의 불신이 극에 달한 상황임에도 문재인 전 대통령 소환조사 통보, 정의용 전 국가안보실장 소환조사 등 국면 전환을 위한 정치 탄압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동해 흉악 범죄자 추방 사건, 각종 통계 관련 수사, 월성원전 관련 수사 등 윤석열 정권이 임기 내내 보여준 정치 탄압은 계엄 포고령에 등장한 반국가 세력 척결의 시초가 검찰권을 동원한 정적 제거였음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문재인 정권 수사에 소득이 없자 이혼한 전 사위의 월급을 뇌물로 둔갑시키는 기이한 혐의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전 사위의 칠순 노모에게 수십 차례 연락하여 겁박하고 초등학교 손자의 아이패드 압수, 피의사실 공표를 통한 언론 플레이로 반인권적이고 불법적인 수사를 자행해 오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다음 세 가지 이유로 윤석열 검찰을 민주주의의 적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첫째, 이어지는 무혐의 처분, 무죄 판결로 야당을 향한 검찰 수사가 정치 탄압에 불과했음이 증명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26일 재판부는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이는 수백 건의 압수수색과 기소 남발, 무더기 증인 소환 등을 통한 검찰의 억지 조작 기소에 법원이 철퇴를 가한 것입니다. 이에 앞서 지난 2월 7일에는 검찰이 수년간 수사해온 김정숙 여사의 인도 외유성 출장 의혹과 샤넬 재킷 소장 의혹에 대해서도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이는 야당을 향한 그간의 검찰 수사가 얼마나 터무니없고 저열한 검찰권 남용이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 내란 수괴 윤석열 구속 취소에 대한 즉시 항고 포기로 내란 공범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지난 7일 법원은 71년간 법에 따라 운영되어 온 형사재판 원칙을 무시한 채 구속기간을 일자가 아닌 시간으로 계산하여 내란 수괴 윤석열을 풀어주었습니다. 천대엽 법원 행정처장마저 검찰이 즉시 항고해서 상급심의 판단을 받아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음에도 검찰은 즉시 항고를 포기했습니다. 이에 반해 다른 피의자들에 대해서는 원래대로 구속기간을 일자로 계산하라는 지침을 일선 검찰에 내려 윤석열 단 한 사람을 위한 예외 적용이었음을 스스로 시인하였습니다. 즉, 군대를 동원한 친위 쿠데타로 국회를 찬탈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려 했던 내란 우두머리를 석방하여 전 국민을 2차 계엄의 공포로 몰아넣은 내란 공범이 검찰 자신임을 자인한 것입니다. 셋째, 심우정 검찰총장이야말로 딸의 취업 특혜 의혹에 대해 수사받아야 할 장본인이기 때문입니다. 24년 국립외교원 연구원 채용 당시 직원 자격 요건은 해당 분야의 석사학위 소지자 또는 학사학위 소지 후 2년 이상 관련 분야 근무자였습니다. 심 총장에 따른 채용 당시 석사학위 취득 예정자였지 석사학위 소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국립외교원의 서류 전형을 무사히 통과한 것입니다. 또한 올해 초 심 총장의 딸이 지원한 외교부 공무직의 자격요건인 국제정치 분야 석사학위 소지자로서 해당 분야 실무경력 2년 이상인 자를 충족했다는 주장도 터무니없습니다. 국립외교원 연구원 경력 8개월을 제외한 서울대학교 국제학연구소 연구보존의 업무는 그가 지원한 정책조사 직무 분야와 무관할 뿐만 아니라 연구조교는 학위과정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실무 경력으로 인정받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외교부가 당초 경제학 석사를 국제정치 분야로 바꿔 한 달 만에 재공고를 내고 경험과 경력을 구분하는 일반적인 채용 관례를 따르지 않으면서까지 심 총장의 딸을 채용한 것은 권력자의 딸에게 특혜를 주고 채용한 것이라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합니다. 2018년 문재인 전 대통령의 사위 서 씨가 타이스타젯의 항공에 취업한 후 그가 받은 월급이 문재인 전 대통령에 대한 뇌물이라는 망상에 가까운 논리로 표적수사를 이어온 검찰이 정작 수사해야 할 대상은 검찰의 수장 심우정 검찰총장 아닙니까?
이재명 대표 무죄엔 즉시 상고하면서 윤석열 구속 취소엔 즉시 항고를 포기하는 검찰. 문재인 전 대통령 일가는 쥐잡듯이 수사하면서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는 제대로 된 수사 하나 진행하지 않는 검찰을 두고 누가 검찰을 정상적인 기관으로 생각하겠습니까? 마지막으로 검찰에 강력히 경고합니다. 지난 3년 내내 정치 탄압에 앞장서다 못해 대통령의 군을 동원한 내란에도 주권자인 국민을 배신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에 부역한 검찰의 행태는 역사의 오명으로 남을 것입니다. 2025년 을사년 검찰이 제2의 을사오적 중 하나가 되어 역사의 심판을 받고 싶은 것이 아니라면 검찰은 지금 당장 정치 탄압 수사를 멈추십시오. 더불어민주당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병들게 한 정치검찰을 완전히 박멸하여 헌정질서를 바로 세우는 일에 모든 역량을 바치겠습니다. 2025년 3월 31일 더불어민주당 전정권 정치탄압 대책위원회 위원 일동. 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